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십오 일째 계속 읽고 있는 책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 오늘도 하나의 챕터를 읽고 요약과 느낀 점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늘 불행한 이유, 이 챕터를 읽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먼저 고명환 작가가 지금 메밀꽃이 피었습니다라는 식당을 운영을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갈비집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프랜차이즈를 왜 공격적으로 육백 개 정도 매장을 주변에서 만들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본인이 처음에는 잘못하고 있나 라고 고민도 했었는데 내 속도로 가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었다고 장자크 루소가 쓴 에밀의 부자를 인용을 또 합니다. 우리의 불행은 욕망과 능력의 불균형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래서 욕망을 능력 아래 둬야 인간은 자유롭고 행복하다. 욕망이 능력을 넘어버리면 그때부터 고통이고 지옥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 그릇의 크기는 얼마나 되는가? 난 아직 육백 개 프랜차이즈를 할 능력이 안 된다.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늘 행복한 이유는 자기 능력 안에서 욕망을 꿈꾸기 때문이다. 이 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능력을 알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 이상을 꿈꾸면은 어떻게 보면 실패를 하거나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도 아침마다 매일 긍정학원을 외치고 있지만 능력 안에서 긍정학원을 외쳐야 이루어진다. 자기 능력의 크기를 먼저 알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얼마짜리인가 계산을 또 해보고요. 능력을 먼저 키우고 그 안에서 욕망, 욕망한 후에 이루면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진 능력에 비해 더 많은 돈을 벌려고 하다가 불행해진 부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고요. 욕망 끝이 없기에 어디선가 멈출 수 있어야 한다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마태복음 구절 인용을 하는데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임이요 라는 구절인데요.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마음과 영혼이 가난하다는 말이고 자기 능력 밖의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남는 능력으로 남을 도우니 즐겁고 여기가 바로 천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돈을 쫓지 말라는 것은 결국 돈을 쫓는다는 건 능력보다 욕망을 앞세운 것이기 때문에 바로 능력을 먼저 키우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 주변에서 당신 너무 느리다라고 말한다면은 당신은 잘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남들이 던지는 욕망에 휘두르지 않는 것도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조언을 하고 질타를 하던 간에 본인이 그만큼의 능력이 있으면 휘두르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능력 안에서 욕망하면 된다. 욕망 앞에 능력을, 개념 앞에 직관을 이라고 마무리를 합니다. 이 부분을 읽고 쭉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블로그에 글을 쓰면서 저의 느낀 점을 고민해봤는데, 음, 저의 과거를 한번 글로 써봤습니다. 저는 항상 남과 비교했고요. 가진 것보다 못 가진 것을 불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안이 가난해서, 형제들이 도움을 주지 않아서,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서 라는 불행의 원인을 외부에서만 찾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미래는 어둡기만 했었죠. 근데 지금은 책을 읽고 깨달음을 계속하면서 원인을 나한테 찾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불행한 이유를 어떻게 보면 알기 시작하고 깨닫기 시작한 것이고, 고명환 작가가 말하는 이번 챕터에서 우리가 늘 불행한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불행이라는 부정적 단어를 지우고 나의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다섯 시에 기상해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목표를 쓰고 말하고, 이후에 명상을 통해서 이 목표를 구체화시키고 저만의 어떻게 보면 마음의 안정의 시간을 갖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책을 읽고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책 읽고 글쓰기 한 영상을 지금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 일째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요. 그리고 마무리가 되면은 운동을 합니다. 달리기, 근력 운동, 자전거 타기, 등산, 이거를 반복을 하면서 로테이션으로 합니다. 매일같이 할 수는 없고요. 이 운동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꼭 한 가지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체력을 키워나가서, 어, 저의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일같이 신문을 읽고 정치, 경제, 사회문화 이러한 지식들을 머릿속에 넣고 있습니다. 신문을 읽게 되면 처음에는 좀 많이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반복이 되면은 어려운 용어도 찾아가면서 공부하게 되고 현재의 전반적인 상황을 알 수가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책 읽기하고는 또 다른 그 다양한 지식들이 습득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내 것을 만든 다음에 꼭 자기 전에는 일기를 씁니다. 일기를 쓰면서 하루를 반성을 해보고 감사한 일, 일이 있으면 또 적어보고 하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또 하고 있고요. 이렇게 습관으로 만들어진 잠재력이 언젠가는 폭발해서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그날을 상상하면서 오늘은 마무리되면은, 이게 지금 마무리되면은 지금 눈이 와가지고 산이 엄청 예쁘게 모여진 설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산을 좀 가보고 싶어서 등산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가면서 오롯이 이어폰 듣지 않고 나만의 사색을 통해서, 어, 또 생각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 시간을 가지면 정말 갔다 오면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도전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